올해 첫 메이저리그에 입성한 김하성 선수를 향해 응원의 메시지 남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김하성 선수가 샌디에고 파드리스로 간다는 소식을 들었는데요. 정말 축하드리고요. 제가 여기 키움에서부터 항상 응원했는데 미국 가서도 제가 항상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김하성 선수 파이팅!
김하성 선수 메이저리그 진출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어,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라고 항상 응원하고 있는 걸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하성 선수 이번에 메이저리그 진출하게 됐다는 거 이야기 들었는데요. 되게 응원하고 추신수 선수처럼 뭐 잘 활약하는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